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애플 신사옥에 놀러왔어요 구경왔습니다 신사옥은 들어갈수가 없고 바깥에 비지터센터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렇게 구경을 하는겁니다 스티브 잡스가 죽기전에 마지막으로 만든 작품이죠 원형의 4층짜리 건물 완벽한 사무공간 어, 대단한 작품입니다 이 비싼 땅에 이렇게 넓은 건물을 만드는 것도 그냥 원형이라는 뭐 나의 독창적이고 독창적인 작품이 이런 걸 만들어야 되는 거죠 작품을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거 얘기하면 사업이 예술인지 아냐고 물론, 이제 예술 같은 이런 작품 을 만들려면 엄청난 돈이 있어야 니다